오늘은 2022년 4월 6일 사순 제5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무에게도 종노릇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 너희가 자유롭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자는 누구나 죄의 종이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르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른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정녕 자유롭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알고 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이야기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실천한다. 그들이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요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이 한 일을 따라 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지금 하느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이야기해 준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아비가 한 일을 따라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사생아가 아니요. 우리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느님이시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하느님께서 너희 아버지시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할 것이다. 내가 하느님에게서 나와 여기에 와 있기 때문이다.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종교인이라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주교인들은 물론이고 개신교인, 불교인 등등의 종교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이 그 주인공들입니다. 그런데 종교인들은 각각의 교리 안에서 생활하고 사는데 그 모습이 어쩐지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경직되고 굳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별히 자신의 구원관이 투철한 사람일수록 특권의식인지 아니면 성별된 이들로서의 자세인지 모를 독특함이 묻어납니다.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들은 모두 진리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 진리의 특징은 하나같이 사람을 자유롭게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이는 특징과는 전혀 다른 정반대의 설명이 그 진리들에는 따른다고 말합니다. 주님도 당신을 따르는 이들, 곧 당신 말 안에 머무르는 이가 바로 제자이고 그 제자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진리의 특징은 다음과 같이 설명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진리를 누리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유롭다라는 말이 방종과는 구분되어야 하지만 자유로움은 분명 편안하고 자연스러움을 뜻합니다. 어떤 것에도 걸려들지 않고 막힘이 없는 것을 자유로움이라고 말한다면 하느님의 뜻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산다는 것은 어떤 규제나 제도로 막아서거나 제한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모든 것의 근본이기에 사람과 세상의 지혜로 만들어낸 모든 것 안에 이미 존재하는 핵심이기에 조심할 이유도 고려할 필요도 없다는 뜻입니다. 도대체 그런 것이 어디 있는가 누군가 질문한다면 그 대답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느님이시요. 예수님의 말씀에 반박하는 이들의 말 속에 답이 있습니다. 그들이 자유롭다는 것은 곧 하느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그분을 닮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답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주님처럼 사는 것이 곧 자유로운 진리의 삶입니다. 주님은 그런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진리의 삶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자유롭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진리, 곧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